최근 감염병 확산으로 외식이 어려워지면서 간편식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한국소비자원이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육개장, 설렁탕, 간편식 15개 제품의 안전성과 품질 등을 시험평가했습니다. 시험 결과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대비 다른 영양성분에 비해 나트륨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았는데요. 나트륨 함량이 가장 높은 육개장 제품은 오뚜기 대구식 쇠고기 육개장, 가장 낮은 제품은 닥터키친의 파 육개장이었고, 설렁탕의 경우 나트륨 함량이 육개장보다는 상대적으로 적은 수준이었습니다. 원재료의 구성을 살펴보니 육개장의 경우 롯데쇼핑 정통 소고기 육개장의 쇠고기 함량이 가장 높았고, 구성 원재료가 가장 다양했던 제품은 소들녘 참 육개장 제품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설렁탕의 경우 오뚜기 서울식 설렁탕 제품의 쇠고기 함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육개장의 매운맛 성분 평가 결과 풀무원 소고기 육개장과 소들녘 참 육개장이 캡사이신류 함량이 가장 높아 상대적으로 매운맛이 강했고, 롯데쇼핑 정통 소고기 육개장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호에 맞게 선택하세요. 제품별 안전성도 시험해 보았는데요. 보통 끓는 물에 넣고 4에서 6분 조리하여 섭취하는 육개장 설렁탕 간편식을 60분 동안 끓였을 때에도 모든 제품이 포장에서 유해 물질이 확인되거나 기타 이물, 미생물도 검출되지 않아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양 표시의 경우 일부 제품에서 실제 영양성분 함량이 표시량의 허용 오차 범위를 벗어나 개선이 필요했는데요. 한국소비자원은 사업자의 자율 개선을 유도하고 위반 사항은 관계기관에 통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판매 가격은 육개장의 경우 3,480원에서 6,900원, 설렁탕은 3,480원에서 4,980원 수준으로 제품별 차이가 있어 품질, 특성, 기호도 등 다양한 기준을 고려해 제품을 선택하세요. 육개장, 설렁탕 간편식 이렇게 섭취하세요. 간편식 단일 제품으로는 열량, 지방 등 영양 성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밥, 두부, 달걀 프라이 등의 식품을 함께 섭취해 영양을 보충하세요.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 2에서 3회 나누어 조리, 섭취하고 나트륨 배출에 도움을 주는 칼륨 함량이 높은 시금치, 미나리 등을 반찬으로 함께 섭취하세요. 더 자세한 상품 비교 정보는 소비자24에서 확인하세요.